안타까운 부고로 이슈 따라잡기를 시작해야 되겠네요. 이희호 여사가 별세하셨습니다. 향년 97살이십니다. 자, 누구보다도 그 김대중 전 대통령의 정치적 동지였던 이희호 여사의 별세 소식 먼저 들으시고 이슈 따라잡기 돌아오겠습니다.
김대중, 이희호, 나란히 걸린 부부의 문패는 평생 동지였던 두 사람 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당시로선 드물게 미국 유학까지 다녀온 엘리트 여성이었던 이 여사는 1962년 주변의 만류에도 김 전 대통령과 결혼했습니다. 거듭되는 낙선에 부인과 사별하고 어려운 생활을 하던 김 전 대통령이었지만 꿈이 큰 남자의 밑거름이 되겠다며 동행을 자청했습니다. 납치와 구금, 사형 선고, 고난을 함께했고
재판장에도 나가지 못하고 라디오를 통해서 겨우 엄청난 사형 선고를 들었을 때 그때가 제일 고통스러웠습니다.
미국 망명과 가택연금 등 이어진 풍파에도 힘든 내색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단 한 번도 바가지를 긁은 일이 없어요.
네 번의 도전 끝에 이뤄진 대통령 당선과 노벨 평화상 수상까지 이 여사의 조력은 절대적이었습니다.
편안해요?
편안해요. 아주 일생의 호강이에요.
이 여사는 정치인의 아내로서뿐 아니라 민주화운동, 사회운동에 동참했고
여성 문제에 관해서 적은 도움이나마 저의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합니다.
김 전 대통령의 뜻을 이어받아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도 앞장서 왔습니다.
다음 세대의 분단의 아픔을 물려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이 여사는 이제 질풍노도 같은 한국 현대사를 함께 걸어온 평생의 동지 김 전 대통령 곁으로 떠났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이슈 따라잡기 순서 돌아왔습니다. 서정욱 변호사님 나오셨네요. 어서 오십시오, 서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희호 여사님 잘 아세요?
개인적으로 이게 모르지만요.
네.
제가 정말 존경하는 분이고, 저는 이제 그 보수의 육영수 여사가 있다면 진보에는 이제 이희호 여사가 있다.
네. 이희호 여사가 있다.
가장 이게 이상적인 영부인상으로 세 가지 점에서 이게 큰 기여를 했다 봐요.
예. 여론조사 결과를 했을 때 우리 국민들이 46%인가가 1번 영부인 꼽으라 그러면 이희호 여사를 꼽으셨대요.
그렇죠.
그런 여론조사가 있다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그 세 가지가 있는 게, 첫째는 이제 그 민주주의에 대한 발전, 이분은 이게 그 DJ 남편이 이제 독재하면 내가 독재 타도에 앞장서겠다. 이 정도로 이게 청와대 안에 야당 역할을 했어요.
네. 맞아요.
그게 바로 민주주의의 기여.
예.
그리고 이제 여성운동가 있잖아요. 여성운동의 기여. 그리고 이제 그 남북 평화운동, 북한에 이런 세 가지 정말 큰 족적을 남겼다.
네.
이렇게 봅니다.
최근까지도 계속 북한 방문하시고, 예.
2015년에 이게 갔다 왔죠.
그랬죠. 예, 예. 아, 청와대 출입 기자 할 때 이희호 여사가 저도 참 개인적으로 참 이뻐하셨는데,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 언론에 대한 그 시각도 굉장히 남다르셨어요. 절대 앞에 나서주지 않았고, 예. 그런데 참 소리 없이 내조를 저렇게 하는구나라고 귀감이 돼서 많은 정치인들이 지금도 따랐었죠.
그렇죠.
예, 예.
정말 이게 이상적인 저는 영부인상으로서 아마 이게 그 민주주의뿐만 아니라 외교 있죠. 지금도 이게 대통령도 지금 그 북유럽 방문 중이지만 영부인의 외교가 대통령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네. 예.
대통령은 이제 뭐 정치나 안보 이런 이제 그 high politics 분에서 중요하다면 뭐 문화라든지 한류라든지 이건 이게 영부인의 영역이거든요.
네.
그런데도 이게 큰 족적을 남긴 걸 보입니다.
그 옛날에 미국 유학까지 다녀오신 신여성이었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본인은 미혼이셨고 결혼할 때 당시에 DJ는 미래 없는 야당, 빚만 잔뜩 있는 야당 정치인, 자식 둘 딸린 호래비. 아, 근데 미국 유학까지 갖고 온 부잣집 그 이 신여성인데 DJ를 왜 선택했습니까? 그랬더니 잘생기셨대요. <laughs> 예, 멋있었대요, DJ가.
아마 이게 제가 알기로 문패 있죠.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예.
집에 이게 문패도 김대중 이희호 이렇게 공동으로 아마 새길 정도로 상당히 그 정치적인 동반자, 동지, 저는 이게 부부 이전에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희호 여사가 김대중 대통령이 사형 선고받고 감옥에 있을 때 남편한테 보낸 그 편지인데 시작이 존경하는 당신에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남자 여자 관계가 아니라 정치적 동지 관계였다라는 얘기를 여러 번 들었어요.
아마 이게 이희호 여사도 DJ 존경했지만 제가 알기로 이게 김대중 DJ 대통령이 오히려 이게 더 이희호 여사를 존경하지 않았을까?
이희호 여사 존경하고 존중하셨었어요.
Yes, 그랬을 걸로 보입니다.
예, 예.
예.
아, 두 분의 그런 모습이 눈에 선한데 이제 하늘나라에서 두 분이 이제 만나셨으니까 이제 명복 빌고 저희가 이 두 분이 추구했던 민주주의 잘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궁금한 거는 이희호 여사 별세를 계기로 해서 북한이 조문단 보낼까요? 안 보낼까요? 아, 요거.
저는 이게 결론적으로 보낼 걸로 보이는 게 과거에 보면 2008년도에 그 노무현 대통령 때는 조전만 오고 조문이 안 왔고요.
예. 예. 아, 그랬군요.
근데 2009년도 있죠.
네.
DJ가 서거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그 김기남 비서하고 김양건 통일전선부장이 조문이 6명이 왔어요.
네. 왔죠.
2009년도는.
예, 예.
근데 문제는 이제 그 2011년도에 북한의 김정일 위원장이 돌아가셨잖아요. 그때 이희호 여사가 조문을 가가지고 직접 그때 이제 그 김정은 지금 위원장이 상당히 그 환대를 해서 백화원 초대소에 하도록 따라서 이게 저는 이희호 여사가 먼저 갔기 때문에 2011년도에 아마 이게 북한에서도 김정은 위원장이 상당히 이희호 여사를 존경하고 따르기 때문에 저는 조문이 오지 않을까.
맞아요. 아, 이게 좀 남북 관계도 좀 꽉 막혀 있고 북미 관계도 교착 상태인데 이희호 여사의 별세를 명분으로 해서 남북 간에 좀 다시 좀 이렇게 끊어졌던 대화가 다시 시작된다면 이희호 여사가 이 남북 관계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또 선물을 하나 주실 수도 있어서 요거는 관전 포인트죠.
그렇죠.
북한이 이제 이 어떤 수준으로 이 조의를 표할 것이냐. 누가 좀 왔으면 좋겠네.
아, 제가 보기에 최고 수준으로 이번에 김영철 그 통일전선부장이 바뀌었잖아요. 아마 이게 대비 무대로 저는 올 걸로 최고 수준으로 봅니다.
예, 예. 김여정이 정도가 딱 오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예, 최고 예우를 갖추어 올 것 같아요.
한번 예, 우리 정부도 요 부분에 대해서 관전 포인트 대비하고 있겠죠? 북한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
근데 하나의 변수가 그때 그 DJ 때 왔다가 이명박 대통령에게 청와대 면담을 하면서 이게 정치도 한단 말이에요.
예. 네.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현재 그 북유럽 순방 중이다 보니까 조문이 와도 대통령을 면담하기 좀 어려운, 이게 좀 변수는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예. 자, 문재인 대통령 이제 귀국 일정하고 이렇게 좀 복잡하게 좀 얽혀 있기는 한데 북한이 이 별세 조문단을 파견할 거냐 말 거냐 관전 포인트 한번 좀 잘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국내 정치 좀 한번 좀 볼게요. 어디 먼저 볼까? 민주당 먼저 볼까? 저희 한국당 먼저. 민주당 먼저. 자, 양정철 광폭 행보. 야, 언론에서 그렇게 경고를 하고 언론에서 그렇게 기사를 써도 흔들림이 없어요.
역시 이게 그 문의 복심, 제가 보기에 삼철 중에서도 가장 이게 복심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이번에는 김경수 경남지사 만난 거죠?
예. 근데 저는요, 아주 이게 두 가지 점에서 좀 부적절하다 보는 게, 첫째는 이제 이거 민주연구원 있잖아요.
예. 네.
여기는 이제 이거 정책을 만드는 데지 정치를 하는 데가 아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서훈 원장을 만났다.
네.
또는 이게 뭐 박원순, 이재명 지사. 이분에게 정치지 정책이 아니잖아요.
예.
만약에 정책 협정하려면 그럼 이게 각 연구원이 있잖아요.
예.
예를 들어 이게 경남에도 경남발전연구원이 있거든요. 이렇게 조용히 원장들하고 협약을 해야지 왜 김경수하고 저를 하느냐. 따라서 이게 너무 정책보다 정치에 간다. 이게 첫째 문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저는 약간 이게 정치적 중립성에 시비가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선관위에서도 주시하고 있습니다. 고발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이게 그 자치단체장들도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이게 정책 협약을 하면서 뭐 예를 들어 정책 같은 걸 공조하면서 잘하면 이게 그 관건 선거 시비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오해 사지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이게 자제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아니 뭐 전문가들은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뭐 양정철 원장도 총선 때문에 거기 가 있는 거고 김경수 지사도 뭐 다음 대선 주자고 민주당 주자니까 뭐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라고 보는 국민들이 누가 있겠어요. 총선 이기려고 저러는 거겠죠.
그렇죠. 그런데 법에는, 헌법에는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고 대통령도 마찬가지, 당정은 있어도 중립 의무가 있기 때문에 좀 이게 그 지금 7대 원장이거든요.
예, 예. 그래요.
근데 그 전에 6대 원장까지는 존재감이 없잖아요.
그렇죠.
김민석까지. 근데 양정철 이분이 이렇게 언론에 저는 이게 조명된 게 아주 이례적이다 보입니다.
예, 세기는 세요. 예. 세기는 세요. 예. 딱 하나만 더요. 김경수 지사 보고 짠하고 아프다 그러는 말이 뭔 뜻이에요?
아마 이게 그 본인이 그 정치에 권유도 하고 아마 그런 게 있고 현재
예. 아, 김경수 국회의원 시절에 너 저 경남지사 선거 나가라 나가라 저 떠민 게 양정철 원장이다 보니 그것 때문에 드루킹 사건에 연결되고 또 이 고생하고 이러는 게 짠하고 아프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봐야 되죠. 아마 이게 그 본인이 좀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관계군요. 두 분이. 아, 하여튼 뭐 저 지금 현재 정권 입장에서는 제일 잘 나가는 두 분이니까 하여튼 좀 관심을 좀 끌기는 끌었어요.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좀 빨리 좀 가볼게요. 홍문종 의원 탈당합니까 안 합니까?
탈당은 이게 100%고요. 다만 이게 시기만 저울질하고 있는.
장담할 수 있어요?
그건 장담합니다.
장담해요?
탈당이 예, 100% 본인이 이게 다 이미 공개적으로 밝혔고요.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탈당하면은 무소속으로 됩니까? 애국당으로 갑니까?
당연히 이게 애국당으로 가는 거죠.
애국당으로 가기 위해서 탈당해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제가 이게 그 좀 취재를 해봤더니, 예, 취재를 해봤더니 바로 이제 그게 박 대통령의 메시지다.
근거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 이제 지금 유영하고 홍문종 의원이 수차례 만났습니다.
박근혜의 메시지예요?
예. 유영하 변호사가 박 대통령의 메시지를 계속 가져오는데 홍문종 의원하고 이게 수차례 만났다.
예. 예.
본인들이 인정하고 있고.
예, 그 얘기는 직접 해요, 본인이.
그럼 그래서 이게 유영하 변호사에 의하면 박 대통령은 이제 그 홍문종과 조원진을 중심으로 대한애국당을 중심으로 이게 친박 세력을 결집해라. 뭐 이런 이제 메시지다.
결집해라.
저는 확인을 못해. 박 대통령한테 확인한 게 아니고 예를 들어 이제 조원진 대표도 제가 취재해보고 그다음에 유영하 변호사나 홍문종 종합해보면 이런 게 메시지로 보입니다.
예, 예. 예. 갑자기 궁금증 폭발이네. 홍문종 말고 또 있습니까?
아, 거기에 이제 두 가지 변수가 있어요.
따라갈 사람들?
두 가지.
예.
첫째는 이제 그 박 대통령의 메시지가 정확하게 노느냐.
예.
지금은 이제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노니까 반신반의하는 분이 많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 박 대통령이 자필로 편지로 이게 그 친박 황교안 안 된다.
예.
따라서 이게 친박 새로 뭉치라. 이런 이게 박 대통령의 메시지가 놓을 수가 있고 그게 아마 12월 달 전후에서 이게 사면 논의가 나옵니다.
예. 예. 네, 네.
재판이 이제 곧 확정되거든요.
예.
따라서 박 대통령 석방과 메시지가 첫째 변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공천 물갈이에요. 예를 들어 이게 공천에서 친박을 대량 학살해버리면 그럼 이게 그 당하고 그냥 출마 안 하겠습니까?
네. 쳐낸다. 예.
그게 아니고 다 탈당해서 가기 때문에 저는 이게 박 대통령 석방과 메시지, 그다음에 공천의 물갈이 폭 두 가지 변수에 따라서 과연 이게 찻잔 속에 미풍으로 거칠 거냐, 아니면 이게 정기 개편의 태풍으로 변할 거냐 달라진다고.
네. 예. 아하. 예. 자, 정치구단 박지원 의원 분석에 따르면 친박 신당 신호탄이다 이랬단 말이에요. 동의하시네요?
아, 그렇죠. 이게 박지원 구단 제가 웬만하면 동의 잘 안 하는데 이 말은 이게 정치 구단다운 분석이고, 예, 저는 이게 그래 될 걸로 봐요.
예. 정확한 분석이라고 같이 보시는군요. 예.
현재 당의 역할상.
현재 언론에 나온 것보다 서정욱 변호사의 지금 분석과 해설이 한 두 발짝 정도 더 앞서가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관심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평당원이 기천명 따라 나올 거라 그랬거든요.
예. 예.
홍문종 의원이 발언대로라면.
예.
자, 그 얘기인즉슨 그럼 평당원들이 홍문종 의원 따라서 대거 대한애국당으로 입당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게 기천명이라는 거는 본인의 지역구에서만 본인의 지역구에서만 기초의원들이나 당원들이 따라온다는 뜻이고요.
예. 지역구에서. 예.
실제 그 폭에 따라서는 현재 그 조원진 대표에 의하면 한 5명 정도는 확정이 돼 있다.
네.
전현직 5명은.
전현직 의원 5명.
예, 빠른 시일 내에. 아까 그 두 가지 변수 없이 그 5명이 거의 확정적이고, 그다음에 아까 말한 두 가지 박 대통령 메시지나 공천에 따라서는 수십 명, 한 40명 정도까지 최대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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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말씀하신 이른바 친박근혜 신당, 친박 신당은 탄생한다. 올해 안에. 자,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 신호탄이에요. 자, 그 다음은 이제 궁금증. 얼마나 폭발력이 될까요? 옛날 지난번 선거 때처럼 친박 연대들, 박근혜, 정작 박근혜 의원은 탈당도 안 했는데 친박 연대들 나가가지고서 다 살아 돌아왔잖아요.
예.
그 정도의 폭발력이 있을 거다? 아니다. 그때는 미래 권력이고 이번에는 죽은 권력이기 때문에 아닐 것 같다. 자, 이게 전망이 좀 엇갈리는데.
제가 보기에 냉정하게 분석해 보면요.
예.
냉정하게 TK에서는 이게 좀 기대할 수 있다고 하지만 아주 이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 당시에는 이게 박 대통령이 떠는 해 아닙니까?
아. 예, 살아있는 권력이죠. 미래 권력이니까.
근데 지금은 죽은 과거 권력이거든요.
예.
항상 미래 권력 쪽으로는 사람이 모입니다. 희망이. 근데 이미 진 권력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그 공천의 물갈이 때문에 뭐 한 40명이 탈당했다 치더라도 아주 이게 옛날처럼 좀 폭발력이 있기는 어렵고 뭐 TK 지역에서 몇 석은 어떨지 모르지만 다만 이제 변수가 하나 있는 게 연동형 비례제입니다.
네. 네.
이걸 이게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홍문종 의원도 연동형 비례제가 되면 잘하면 이게 두 자리 한 10% 정도는 박 대통령 고정표가 있으니 그럼 이게 의석이 10%면 30석 아닙니까?
예. 예. 네. 예.
그 따라서 이게 홍문종 의원도 비례로 갈 수 있거든요. 상위 순번으로.
자, 제가 그 마지막 질문이었는데 먼저 대답을 좀 해주셨는데, 그 선거법 개정안 중에 지금 물리적으로 표 계산을 해보면 이게 당연히 안 되는데 말이에요.
그걸 이게 염두에 두고 놓은 것 같아요.
홍문종 의원을 비롯한 자유한국당 내에서 이탈표가 이른바 친박 세력들이 5명만 나와서 딱 가세를 해버리면 선거법 개정안이 딱 통과될 가능성은 없습니까?
거기 가능성이 있죠. 만약에 그래서 이게 신상진 의원처럼
그렇게 되면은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어하다가 통과가 되면은 친박 신당이 10석 이상을 차지하는 수가 내년 총선에 나올 수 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게 현역 의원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공천 물갈이를 좀 빨리 해버리면 그럼 이게 다 한 뭐 20, 30명 탈당해버리면 지금 만약에 연동형 비례제가 되면 가장 수혜보는 게 두 당이 있어요.
오호. 예. 예. 그래요.
그게 바로 정의당하고 대한애국당입니다.
당과 대한애국당.
좌우에 그게 있기 때문에 고정층이 있는 거예요.
예.
따라서 이게 대한애국당은 상당히 그 연동형 비례제를 내심적으로 아주 이게 바라고 있는데 공식적으로 이게 정부 여당을 비판해야 되니까 공식은 반대하지만 내심은 이게 바라고 있다. 이겁니다.
아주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이게 실현 가능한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저희가 주목하고 있어요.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요 대목에서의 이제 남은 궁금증. 황교안 대표는 이 사태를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태극기 부대를 끌어안기 위해서 홍문종 비롯한 친박 세력들을 끌고 갈까요? 아니면 이번 기회에 쳐내야 될까요?
일단 이게 친박을 좀 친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게 중도나 결국 이게 그 미래 통합 중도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결국 이게 친박이 일단 반발하더라도 정리할 분들을 해야 된다. 아마 이게 그 정면 돌파 이런 전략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러나 지금 자유한국당 내에서 그동안에 막 삭발까지 하고 그랬던 이른바 친박 의원들 이렇게 쭉 면면들을 보면은 황교안 대표 체제에서 다 적응해가지고 다 역할들을 하고 있어서 이분들이 과연 홍문종 의원 따라가지고 친박 신당으로 쭉 다 나갈까? 좀 의구심이 들기는 합니다.
물론 이제 이거 뭐 투쟁 좀 잘하시는 초자에서는 이런 분들은 아니지만 이제 그 친박 중에 다선 의원이 많아요. 예를 들어 이제 뭐 3선, 4선 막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에게 대부분 쳐야 된다. 이게 공감대가 있기 때문에 치고 그분들에게 대한애국당에 나가도 아까처럼 큰 이게 폭풍은 쉽지 않다는 거죠.
시청자 입장에서는 그러면 공천 탈락 가능성이 높은 순으로 나갈 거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그렇다고 봐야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게 대부분은 스스로 알고 있지 않을까, 분위기상.
아,
예, 그러면.
분위기상 아유, 자유한국당발 정계 개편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좀 한번 좀 잘 좀 지켜봐 주세요.
예.
자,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